오케이. 왔어. 히트. 알따구네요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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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그냥 나가는구나. 어. 자, 농어 한수 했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, 금댕입니다. 이틀째 출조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어, 역시나 격포권인데 어, 포인트 탐사차 또 다른 데를 또 와봤습니다. 어, 아침에 기상이 좋지 않아 가지고 한동안 좀 잠시 바람을 피해서 잠시 쉬고 있다가 이제 좀 햇, 햇볕도 들고 바람도 좀 잦아들어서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요. 오늘도 역시나 깔따구 산수 어, 물어주네요. 농어한테 뱄어요. 베가지고 좀 상처가 났네요. 농어 아가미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제가 농어 낚시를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요, 저도 열심히 탐구하고 어, 공부하고 하고 하면서 낚시를 하고 있거든요. 어, 농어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너무 그렇게 멀리 있지도 않고요. 그냥 어, 농어가 숨기 좋은 여들이 잘 발달된 곳, 그런 곳에 농어가 있는 것 같고요. 지금도 히트 받은 그 상황이 바다 쪽으로 던진 게 아니라 그냥 바다 쪽보다는 좀 매만권 좀 안쪽으로 이렇게 좀 쳐서 끌고 오다가 바이트를 받았거든요. 보통 농캐 선상에서 캐스팅 게임을 하게 되면 거의 그 섬을 바라보고 치기 때문에 섬 갯바위 끝까지 캐스팅을 해서 선상 쪽으로 끌고 오는 그런 형태를 많이 띄고 있어요. 그 여 옆 뭐 뒤 같은 데 숨어 있다가 이렇게 덤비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뭐 여러 상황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여기도 엄청 shallow권입니다. 수심이 뭐 한 지금 날물인 상황인데 수심이 얼마 나오지 않고 있어요. 그리고 농어는 회유성 어종이기 때문에 특정 물때와 시간대가 반드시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계속 그 자리에 머무르지 않기 때문에요. 어, 어떤 포인트를 가시게 되면 이렇게 히트! 히트! 사이즈 좀 됩니다. 오케이, 바늘토리! 아, 이거, 이거 뒤로 들어갔어요. 아, 히트예요. 사이즈 괜찮습니다. 이리 와.
어, 아, 빠졌어요. 아.
So cliche, I see the sparks you throw my way. I know your name is written on everyone's mind. Your whole show is captivating me, but don't think that.